안녕하세요. 자동차 명장 박병일 명장입니다. 매직캡슐은 연료 절감기가 아니라 연료 공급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한 연료 공급 압력을 아주 자동으로 조절하는 장치입니다. 연료 절감과 환경 개선을 위해 저 박병일이 함께합니다.
시중에 난무하는 연료절감기 제품은 모두 효과가 없다는 사실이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해 방영된 바 있습니다. 심지어 정부 지원 사업으로 설치하고 있는 매연 저감장치 DPF 역시 설치 전보다 도리어 연료 소모량이 증가하고 주기적으로 비용을 들여 교체하거나 청소하지 않으면 엔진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의 핵심 원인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가 자동차를 비롯해 선박과 중장비, 발전기 등 모든 내연기관 엔진의 연료 공급압력 자동 조절 기능 없이 약 십오 퍼센트 이상의 소중한 연료를 낭비할 수밖에 없는 비정상적인 연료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핵심 원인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매직캡슐은 이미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등 각종 주요 방송 매체를 통하여 국내 중소기업에 의해 연료 공급 압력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장치가 개발되었다고 방영된 제품입니다. 연료공급압력 자동조절장치 매직캡슐은 대한민국 기술력에 의해 세계 최초로 연료 절감뿐만 아니라 엔진의 출력이 향상되고 소음이 줄어들며 자동차 운전자들이 감당하기 어려웠던 고질적인 매연과 매연 냄새까지 그 원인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제품입니다. 모든 내연기관을 친환경 엔진으로 거듭나게 하는 매직캡슐이 대기질 환경 개선을 위해 보편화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과 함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